네, 안녕하세요, 이도입니다. 예, 시빅이고요. 어, 시빅 잘 가고 있습니다. 그죠? 어, 여기, 여기 지금 보세요. 여기, 여기는 안 뚫리죠? 여기는 계속 지켜줬다. 여기서 시월 삼십일부터, 자, 시월, 시월 이십구일 날, 시월 이십구일 날 들어올리고 나서부터 한 번도 깨지 않고 계속 지켜준 라인이다. 여기 반등 온다. 이 라인 반등 온다고 했죠? 자, 여기서 이렇게 눌렀다가 또 가죠. 또 간다 그랬죠? 이거는 또 간다 그랬습니다. 제가 또 간다 그러면서, 자, 확인할게요. 자, 보십시오. 여기 시빅. 자, 시빅 조만간 갑니다. 분할로 담아두세요. 제가 밖에서 작도는 못하고 밖에서 드렸습니다. 밖에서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밖에 있다가 이렇게 드렸어요. 십일월 십칠일 날 드렸어요. 근데 그날 막 올라줬죠. 자, 그날 막 올라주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? 그 다음날, 그 다음날 어제 터신 분들 다시 분할로 진입해 보시고, 이제 끝난 거 아니다. 아직 끝난 거 아니다. 더 간다. 예전에 시빅 제가 발라먹는 거 보신 분들은 그때 생각하면 된다. 계속 발라먹을 수 있는 구간 나와요. 그 강한 지지 구간 나오죠. 강한 지지 구간 지지했죠? 지지하면서 올라가죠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시빅 지금 보세요. 꿀수익. 자, 앞으로 어디까지 갈 거냐? 자, 천 원 이상 갈 거예요. 결과적으로는 천 원 이상 갈 겁니다. 근데 자, 이런 부분 제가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죠. 자, 요런 거 잘 체크하시면서 요런 데서 눌렀다가 갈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갈, 갈, 그냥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눌렀다가 갈 수도 있고, 어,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. 그거는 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잘 체크하시고, 저희는 뭐 파워레저나 보라나 뭐 이런 것도 제가 다 드렸었죠. 모스코인, 휴먼, 제가 안 드린 거 없어요. 여기 지금 휴먼, 모스코인, 파워레저, 보라, 디센트, 자, 스토리지, 어, 리플도 제가 천팔십 원 드렸고, 안 드린 게 없어요. 비트코인도 제가 반등 구간 맞춰드리고 안 간 게 없습니다. 모든 게 제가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죠. 자, 그리고 자꾸 계좌 로그인 안 한다고 지랄병들 하셔가지고 제가 여기 로그인 했습니다. 지금 로그인 했고요. 제가 작도할 때 로그인 하고 안 하고가 왜 중요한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뭐 하라 그러니까 일단 했어요. 그냥 뭐 인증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. 로그인 왜 해요? 그냥 그냥 몇 번씩 껐다가 지웠다가 껐다가 지웠다가 하는데, 녹화할 때 몇 번씩 껐다가 지웠다가 껐다가 지웠다가 하고, 지금 뭐야 이런 거 뭐 유튜브도 들어갔다가 뭐 트레이딩뷰도 들어갔다가 김프도 봤다가 뭐 이렇게 그레스케일 포트도 봤다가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런 거 봐가면서 이제 지웠다가 지웠다가 들어갔다 지웠다 들어갔다 하기 때문에 로그인 하기 귀찮아요. 로그인 하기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. 궁금해하지 마세요. 본인 지갑이나 신경 쓰십시오. 어, 스토리지는 제가 이렇게 드렸습니다. 아이고, 자, 스토리지 이렇게 드렸어요. 목표가도 갔어요, 안 갔어요? 삼천 원, 이천구백 원 왔습니까, 안 왔습니까? 자, 이천칠백 원. 자, 끌고 가실 분 이천칠백 원 말씀드렸죠. 우리 이천사백 원, 이천이백 원에서 몇 번 발라먹고, 자, 이천칠백 원 도착했고, 자, 삼천 원 도착했죠. 자, 삼천 원 도착했잖아요. 여기 여기 줄 꺼놨는데 도착했잖아요. 제가 추세 상단, 추세 상단 닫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추세 상단, 추세 상단 아닙니까? 그죠? 자, 스토리지 도착했죠. 자, 그리고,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자, 여기서, 여기서 안착을 한다면 더 가는 거예요. 한 번 더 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셔야 돼. 이렇게 짧게 짧게 보셔야지, 뭐, 결과적으로 뭐, 뭐, 길게, 뭐, 비트코인 향후 십억 간다, 이딴 건 무당이 나는 짓이고, 자, 여기 어디까지 내려올 것이다. 여기서 저기 올 것이다. 반등이 올 것이다. 여기서 올라갈 것이다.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? 이까지 올라갈 것이다. 자, 강한 매물대 여기는 시체밭이다. 몇 번 부딪혔죠. 그죠? 여기서도 부딪히고, 여기서도 부딪히고, 여기서도 부딪히고, 여기서도 실패하고, 계속 실패하죠. 자, 그러다가 한번 들어 올리면 여기서 이제 시체들 다 처리하면, 시체 처리가 나와서 시체들 다 처리하면 한 번 더 가는 거예요. 차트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간단한 것 같겠지만, 음, 뭐 저한테는 간단하지만 뭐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, 어, 저희 구독, 어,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시고, 제 영상들이 좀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, 어, 많은 분들이 같이 다 같이 돈을 벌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윈윈 같이 하자고요. 윈윈. 예, 이상이고요. 오늘도 주말인데 오늘 뭐 따로 픽 나가는 건 없어요. 오늘 따로 픽 나가는 건 없고, 지금 어제, 어제 제가 버티라고 했는 분들, 어, 버티신 분들 지금 오늘 다 꿀수익일 거예요. 그죠? 자, 어, 몇 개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겠지만 거의 다 꿀수익이에요. 거의 다. 그 안 가던 플로우도 반등 왔죠. 그 안 가던 플로우도 반등 오면서 다 꿀수익일 겁니다. 지금. 어, 주말들 편하게 보내시고 버텨보세요. 지금 비트 상황이 그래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반등 오고 지금 눌릴 수 있는 자리라고 제가 말씀은 드렸지만, 이 눌릴 수 있는 자리지 약간의 횡보성 단기 조정이 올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, 어, 완전히 이제 급락이 올 것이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조금 지금 조금 손실이신 분들 조금 버텨보시면, 어, 좋은 일, 오, 좋은 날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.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사촌 동생이, 사촌 동생이 집으로 찾아온다 그래서 집에서 소주 한잔 먹을 것 같습니다. 예, 주말들 잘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